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오는 13일 열리는 미한일 정상회담과 관련해 3국 정상이 만나는 것 자체가 강력한 대북 메시지라고 미국 내 한반도 전문가들이 말했습니다. 북한 위협에 대응한 구체적인 군사적 삼각공조 방안이 나올 수 있다는 예상도 제기됐습니다. 첫 소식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악관은 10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13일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열리는 아세안 정상회의를 계기로 윤석열 한국 대통령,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를 만나 북한 위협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3국 정상회담은 지난 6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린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 이후 5개월 만입니다. 스콧 스나이더 미국 외교협회 미한 정책국장은 3국 정상회담이 정례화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The significance is that this is becoming a regular part, kind of a habit around international meetings. The Biden administration trying to institutionalize U.S., Japan, South Korea trilateralism to a greater degree, with greater frequency, and at a higher level than ever before.
스나이더 국장은 그러면서 중국과 러시아의 비협조로 북한 도발에 대응한 유엔 안보리의 일치된 행동이 더 이상 실현 가능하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미한일 정상회담은 북한의 미사일과 핵실험에 대응하고 북한이 미사일과 핵 추구를 단념하게 만드는 가장 매력적인 가용 조치 가운데 하나라고 분석했습니다. 존 헤밍스 퍼시픽 포럼 인도태평양 국장은 이번 3국 정상회담에서는 북한 위협에 대응한 구체적인 삼각 공조 방안, 특히 강화된 군사 공조 조치까지 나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At the very minimum, a joint statement of solidarity, that they stand together, that at the maximum that they may begin to renew military-to-military information sharing on such tests, renew them, re-energize that track of mill to mill that keeps all three sides very apprised of what the North is doing in real time.
로버트 매닝 스팀슨 센터 선임연구원도 북한의 행동에 대한 규탄이 나올 것을 확신한다며 3국 정상이 대북 억제력을 강화하는 구체적 조치들을 발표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Well, I'm sure you will see condemnations of North Korea's actions. They might announce some particular steps that they are taking to strengthen deterrence. I'm sure that they've given that some thought because there have been meetings at lower levels of the three in recent weeks.
전문가들은 미한일 3국, 특히 한국과 일본이 공조를 강화하게 된 계기는 다름 아닌 북한의 연속적인 도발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수미 테리 윌슨센터 아시아 국장은 북한의 도발 행동이 한국과 일본으로 하여금 함께 일할 추가 유인을 준다고 지적했습니다.
It does give extra incentive for Korea and Japan to work together. When you have an external event like this with missiles flying over Japan and they have to deal with potentially a seventh nuclear test, it does give a reason for Korea and Japan to come together.
테리 국장은 그러면서 중국, 러시아, 북한 간의 일종의 동맹이 형성되는 상황에서 미한일 3국 정상이 만나는 것은 중요하다면서 미국은 한국, 일본과 철통 같은 관계를 갖고 있고 적어도 세 나라가 함께 모여 북한 위기를 다룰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열린 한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자유와 평화, 번영을 비전으로 하는 한국판 인도태평양 전략을 선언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11일 정상회의 모두 발언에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정은 우리의 생존과 번영에 직결된다면서 아세안을 비롯한 주요국과의 연대와 협력을 통해 자유롭고 평화로우며 번영하는 인도태평양 지역을 만들어 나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힘에 의한 일방적인 현상 변경은 결코 용인돼선 안 된다면서 규칙에 기반해 분쟁과 무력 충돌을 방지하고 대화를 통한 평화적 해결 원칙이 지켜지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개방적이고 공정한 경제 질서를 통해 번영하는 인도태평양 지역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면서 공급망의 회복력을 높여 경제 안보를 강화하고 포용적인 경제기술 생태계를 조성해 공동 번영을 달성하고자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 북한 문제에 대해서 북한의 핵 미사일 고도화 속도와 규모를 감안할 때 북핵 문제는 국제사회에 대한 직접적이고 심각한 위협이라면서 북한이 대립과 충돌이 아닌 평화와 공존의 길을 택할 수 있도록 아세안이 함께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국의 김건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한반도 클럽 소속 주한 대사들에게 북한의 도발을 막기 위한 국제사회의 협조를 당부했다고 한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김 본부장은 11일 한반도 클럽 소속 주한 대사들을 만나 최근 북한이 전례 없는 빈도와 규모로 군사적 도발을 하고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을 지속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이럴 때일수록 국제사회의 북한 비핵화 의지가 북한의 핵개발 의지보다 강력하다는 것을 북한이 분명히 인식할 수 있도록 국제사회가 단합된 메시지를 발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고 한국 외교부가 밝혔습니다. 김 본부장은 또한 북한이 7차 핵실험을 하면 국제사회의 단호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 자금원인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에도 국제사회가 함께 대응할 것을 당부했으며 앞으로도 주한 대사관과 소통 행사를 열어 대북 정책 관련 국제공조를 강화해 나가기로 했다고 외교부는 설명했습니다. 한반도 클럽은 한국과 북한의 상주 공관을 보유한 국가의 주한 대사관 20곳과 외교부 간의 협의체입니다. 북한 정권이 최근 여러 형태의 잇따른 도발로 자신들의 군사력을 과시하면서도 심각한 경제난은 숨기는 이중 행보를 보이고 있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진단했습니다. 경제난이 심화하면 군사력 증강은 물론 체제 유지에도 타격을 주는 만큼 이런 취약성을 공략하고 대북 지원에 신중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영권 기자입니다.
최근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여러 종류의 미사일 발사와 포사격으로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경제적 치부는 숨기는 이중적 태도에 주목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 미국 랜드연구소의 브루스 베넷 선임연구원은 김 위원장이 군사력을 과시해 주민들의 시선과 국제사회의 이목을 끈 뒤 미국과 한국으로부터 대규모 경제 지원을 받아 문제 해결을 시도하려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군사력과 경제력 사이 균형을 잃은 김정은 정권의 발상은 너무 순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Historically, most countries have to have a balance. They've got to have economic power to have military power. Kim has chosen not to follow that approach. He's encouraged people to sacrifice more and produce more, and it's just not happening.
북한 경제 전문가인 윌리엄 브라운 교수는 김 위원장이 경제난과 물가 상승에 따른 주민들의 불만과 불만족에 대해 크게 우려하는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If they're confronting a big problem, they try to hide it and point to a different problem. So if he's worried about food situation, he doesn't want to talk about food situation. He wants to talk about South Korea, trouble with U.S. exercises, something like that. He wants to deflect attention, domestic attention. So he doesn't want people to think about food or how bad the economy is.
서울대학교의 김병연 국가미래전략연구원장은 최근 강연을 통해 북한의 도발보다 새장 속에 갇힌 김정은과 북한의 구조를 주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핵 경제 병진은 뭐냐 하면 냉정히 보면은 국가 노선 같지만 김정은 생존 코드입니다. 생존 코드. 그죠? 뭐냐? 핵을 쥐고 경제를 동시에 쥐면 나는 장기 집권할 수 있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핵을 쥐면 외부 세력으로 자기를 보호할 수 있고 경제를 쥐면 내부에 불만이 없으니까 나는 둘 다 딱 쥐고 계속 가겠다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의 생각은 뭐냐면 핵 경제 병진 노선, 김정은의 생존 코드를 핵 경제 상충 구조로 만드는 겁니다. 핵을 쥐면은 경제를 포기해야 되고 경제를 얻으려면 핵을 놔야 되고 그런 구조로 만들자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위성과 탄소 배출량 측정 등으로 북한의 경제 상황을 비교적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미국, 한국, 일본과 달리 김정은 위원장이 자국의 경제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는지 의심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엘리트들도 심각한 경제 상황에서 군사력만 내세우며 위험을 무릅쓰는 김정은에 대해 불만이 쌓이고 있을 것이라며 그건 향후 김정은에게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중간선거에서 한국계 현역 4명 하원 의원 모두 연임을 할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한국계로서 한반도 문제를 비롯해 미국 내 각 분야에서 맹렬히 활동하고 있는 이들은 특히 북한 문제에 대한 적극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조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중간선거에서 가장 먼저 승리를 확정한 한국계 의원은 민주당의 앤디 킴 하원 의원입니다. 10일 개표가 95% 이뤄진 뉴저지주 3선거구에서 김 의원은 55%의 득표율로 44.1%에 그친 공화당의 밥 힐리 후보를 제쳤습니다. 1996년 김창준 전 하원 의원 이후 26년 만에 한국계 3선 하원 의원이 탄생한 겁니다. 미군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민주당의 메릴린 스트릭랜드 하원 의원도 워싱턴주 10선거구에서 개표율 66%인 현재 56.8%의 득표율로 43.2%에 그친 공화당 키스 스왕크 후보를 제쳤습니다.
순자라는 한국 이름으로 잘 알려진 스트릭랜드 의원은 워싱턴주 첫 한국계이자 아프리카계 여성 의원이라는 타이틀을 강조하며 2021년부터 초선 의원으로 활동했습니다. 공화당의 한국계 의원 2명도 재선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민주당 텃밭인 캘리포니아주에서 재선에 나선 공화당 미셸 스틸 의원은 56%의 개표가 이뤄진 45선거구에서 55%의 득표율로 45%에 그친 민주당 제이첸 후보를 제치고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난 스틸 의원은 1976년 미국 이주 이후 2001년 조지 W 부시 전 대통령 자문위원, 2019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자문위원회 공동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스틸 의원은 지난 8일 선거 캠프 사무실에서 북한 도발과 관련한 기자들의 질문에 최근 북한의 잇단 미사일 도발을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면서 북한 도발에 가장 먼저 당하게 되는 것이 한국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이어 미국과 한국의 관계를 더 강하게 가져가야 북한의 도발을 막을 수 있다고 말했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영킴 공화당 의원 역시 개표가 58% 이뤄진 40선거구에서 59%의 득표율로 41%에 그친 민주당 아시프 마흐무드 후보를 앞서고 있습니다. 한국 인천 출신으로 1975년 미국으로 이주한 영킴 의원은 에드 로이스 전 하원 외교위원장 보좌관 출신으로 외교위에서 활동하며 한반도 외교안보와 관련해 가장 활발한 활동을 벌인 인사로 떠올랐습니다. 국무부 북한 인권특사를 역임했던 로버트 킹 전 특사는 한국계 의원들의 선거 승리 소식을 무엇보다 환영했습니다.
They bring a special knowledge and understanding of Korean issues that is very helpful to have them involved because as they deal with other members of Congress, they're able to raise questions and issues about Korea with other people, and they bring a credibility and an understanding that helps other members of Congress understand the importance of the issues.
킹 전 특사는 그러면서 한국계 의원들은 미국 내 한인 사회를 대표해 북한 정권의 인권 침해 문제 제기와 미북 이산가족 상봉 촉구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유엔 참전용사 국제추모의 날 행사가 11일 세계 유일의 유엔군 묘지인 부산 남구 유엔 기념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한국 국가보훈처 주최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한덕수 국무총리와 박민식 보훈처장 등이 참석해 6.25 전쟁 당시 대한민국의 자유와 수호에 목숨을 바친 유엔 장병들을 추모했습니다.
이번 추모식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그동안 한국을 찾지 못했던 유엔 참전용사와 가족들 110여 명이 참석해 의미를 더했으며 추모식 후에는 거제 포로수용소에서 치안 유지 업무를 수행한 마티아스 후버투스 호은봄과 한국전쟁 당시 숨진 장병들을 수습 임무를 수행하고 영국으로 돌아간 뒤 34년간 유엔 기념공원을 찾아온 제임스 그룬디 등 참전용사의 유해 안장식이 진행됐습니다. 한국통일부가 북한 주민으로 추정되는 여성 시신 한 구를 북한 측에 송환하겠다는 내용의 대북 통지문 발송을 시도했지만 북한이 반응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효정 통일부 부대변인은 11일 정례브리핑에서 지난 7월 23일 경기 연천군 임진강 군남댐에서 발견된 시체가 북한 주민의 것으로 추정된다는 수사당국의 조사 결과를 전날 통보받고 오전 9시와 오후 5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통해 시신 인도에 대한 통지문을 북측에 전달하려 했지만 북측이 접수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북한 측이 인수 의사를 밝히면 통일부는 판문점을 통해 사체와 유류품을 북한 측에 인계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한국 경찰은 해당 시신은 한 야영객에 의해 발견됐으며 당시 상의에 김일성과 김정일 얼굴의 배지가 있어 북한 주민으로 추정했다면서 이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감식 결과 한국인 DNA와 일치하는 결과가 없다는 최종 결과가 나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